안녕하세요. 조은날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같이 일하는 친구가 해준 얘기가 있는데 그게 좀 인상 깊어가지고 같이 나눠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 친구는 아이 둘이 있는 엄마예요. 이제 점심 먹으면서 아, 뭐 여기저기 돈 낼 데가 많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돈 낼 게 많은데 그랬더니 medical bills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what medical bills <laughs> 그랬더니 어, 얼마 전에 첫째를 데리고 병원에 갔는데 거기에서 비용이 삼백 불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냥 얘기만 했는데 비용이 삼십, 삼백 불이 나왔대요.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삼십오만 원? 한 거의 사십만 원 가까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what? 그랬더니 그것뿐만이 아니고 자기가 이제 둘째 낳을 때, 어, 뭐 생긴 출산 비용들 있잖아요. 그거를 아직도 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낼 거라고. 그래서 둘째가 두 살이니까 지금 이 년 동안 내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걸 들으면서 이제 좀 미국에서 애 키우는 비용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게 됐어요. 저희도 결혼한 지가 이제 한 이제 육 년 차가 되었거든요. 근데 아직 이 세가 없어서 이제 주변에서 많이 궁금해 하세요. 근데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아예 이 세 계획이 없는 건 아니에요. 가끔 남편이랑 아, 뭐 우리 애 생기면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어, 정말 지금 낳기에 가장 큰 이제 걸림돌? 고민이 되는 게 바로, 어, 경제적인 이유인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솔직하게. 사실 한국에서도 아이 낳기 힘들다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게 사실이기도 하고, 근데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체감하기에는 미국에서의 부담감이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한국은 인구 감소가 막, 어, 급격하게 일어나는 나라다 보니까 이제 국가적으로 또 막, 어, 자치구별로 뭐 출산 비용, 뭐 보육비 이런 거 지원을 많이 해주는데, 미국은 뭐 인구 관련해서 아쉬운 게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육아 관련한 복지가 진짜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출산 비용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의 의료비 되게 유명하잖아요. 출산 비용도 그래요. 우리나라도 이제 자연분만과 제왕절개하면 뭐 금액이 좀 다르다고 하는데, 자연분만 같은 경우는 한 몇십만 원? 그리고 제왕절개 같은 경우는 한 백만 원 좀 넘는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미국도 자연분만이 좀 더 저렴해요, 제왕절개보다는. 근데 그 저렴하다고 하는 자연분만도 결코 싸지 않습니다. 버지니아의 경우 평균 비용이, 어, 만 천 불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원화로 하면은 한 천삼백, 천사백만 원 정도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무 문제 없이 순산을 했을 경우고 사십팔 시간 이내에 퇴원을 할 경우입니다. 이 금액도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이 얼마나 커버해주냐에 따라서 내가 내는 비용의 차이가 많이 나요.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이 어느, 몇 퍼센트로 커버를 해주고 환자는 몇 퍼센트를 내야 되냐에 따라서 내가 실제 내게 되는 비용이 달라지는 거죠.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궁금해가지고 현재 가지고 있는 보험 약관을 확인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가입자가 천오백 불, 그러니까 한 백칠십만 원, 백팔십만 원까지 이제 가입자가 내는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 이제 이것만 봤을 때는 막, 어, 뭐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비싸진 않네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이것도 딱 출산 비용인 거지, 그 전까지 뭐 병원에 다니는 비용, 출산하다가 뭐 응급으로 뭐 하게 되는 거, 뭐 아니면 그 외에 별도 진료들에 대해서는 다 별도로 청구됩니다. 그 말인즉, 어, 출산 비용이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는지 그 최소 금액은 알 수 있지만 최대 금액은 모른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이제 모든 게 다 끝나고 병원에서 보험사에다가 청구를 하고 그 다음에 보험사에서 어, 환자가 낼 금액은 이 금액이에요 라고 이제 정산을 해줄 때까지는 내가 내는 금액이 얼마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출산을 하기 전에 아니면 아이 계획을 가지기 전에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 약관에서 얼마나 이거를 커버를 하는지를 좀 알아보고, 그리고 뭐 더 좋은 나은 플랜으로 갈 수 있으면 미리 바꿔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육아휴직인데요. 미국의 경우 각 주별로 법이 다르다고 하는데 버지니아주는 찾아보니까 팔 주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외에 추가 혜택이나 뭐 기간을 회사랑 직원 간에 협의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 회사 복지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정말 <laughs> 이 두 달을 어느 코에 붙이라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자본주의 나라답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미국 살다 보면은 자본주의가 뭔지 아주 제대로 보여준다는 생각을 되게 자주 느낍니다. 어쨌든 근데 미국의 경우 그 고용이랑 해고가 되게 자유롭거든요. 내가 이직하는 것도 되게 쉽지만 어, 해고를 당하는 것도 되게 쉬워요. 뭐 가뜩이나 생활비 비싼 미국에서 직장 잃으면 큰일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해진 육아휴직 기간보다 훨씬 일찍 일자리로 돌아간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네, 세 번째는 보육인데요. 육아휴직을 하고 나서 직장으로 돌아가려면 누군가 애를 봐줘야 되잖아요. 그 미국의 경우에는 이제 daycare라는 곳에서 아이를 봐주거나 아니면 뭐 내니를 고용해서 육아를 맡기는 게 흔합니다. 이제 찾아봤어요. 버지니아 평균 daycare 비용 이렇게 봤는데 보통 한 주당 이백오십 불에서 삼백 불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어떤 daycare에 나가는지에 따라 이제 그 곳마다 다 다르고, 근데 제 그 직장 동료가 해줬던 얘기상으로도 한 삼백 불 정도였던 것 같고, 그리고 또 다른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그 친구는 사백 불을 냈다고 하더라고요. 일주일에. 보육비로만 백오십만 원 한 달에 내는 거 가능? <laughs> 근데 이제 또 애가 뭐 병원에 가야 한다거나 애기들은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럼 이제 부모 한 명이 휴가를 쓰고 나와야 되는데 이것도 다 복지가 얼마나 좋은 회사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특히 저희처럼 이렇게 부모님과 떨어져 사는 경우에는 어떤 뭐 항시적으로 맡기진 않더라도 약간 되게 급할 때 갑자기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아예 없으니까 이게 온전히 다 저희의 몫이 되는 거라서 그런 보육에 대한 부담이 되게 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애들의 경우에는 이제 크면서 자주 아프잖아요. 그럼 이제 병원에 데려가야 되는데 그 비용 또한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동료의 경우에 이제 첫째가 좀 뭔가 건강 관련해서 상담할 게 있어가지고 전문의를 보고 왔어요. 근데 뭐 피검사를 했다거나 뭐 주사를 맞았다거나 뭐 엑스레이 같은 것도 안 찍었고, 근데 보험 청구 비용이 한 오백 불 정도 나왔고 거기에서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해야 되는 금액이 삼백 불이 넘게 나왔어요. 그래서 <laughs> 이제 그 동료가 매우 막 이제 막 열받아 했는데 왜 이렇게 비싼 거냐 막 이러면서. 근데 어쨌든 이것도 미국 보험의 시스템을 좀 알아야 설명이 가능한 부분인데 여기까지 하면 이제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어쨌든 하는 모든 의료 비용이 다 만만치 않기 때문에 부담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리고 병원을 그냥 아무 때나 갈 수가 없어요. 한국은 약간 좀 기다리더라도 그냥 그날 가서 봐줄 수 있잖아요. 근데 미국은 꼭 미리 예약을 해야 되고 당일에 가는 거? 이건 정말 응급 상황일 경우에는 그냥 응급실이나 아니면 urgent care라는 데를 가는 거고, 본인이 원래 다니는 그 패밀리 닥터 있는 데는 꼭 예약을 하고 가야 돼요. 그럼 또 이제 예약 시간도 내가 원하는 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병원이랑 조율해야 되고, 그러면 내가 일을 그때 빠질 수 있는지도 확인해야 되고, 한국은 진료를 보고 나면 바로 나가기 전에 카운터에서 아, 오늘 얼마 비용이 나왔습니다 하고 알 수 있잖아요. 근데 미국은 아니에요. 근데 그게 한 몇 주 아니면 몇 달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는 막 삼월에 병원에 갔는데 뭐 한 오월 <laughs> 아니면은 뭐 심하면 진짜 한 육 개월 뒤에 청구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도 공교육 자체는 무료예요. 근데 학교에 들어가기 전, 그러니까 아기가 태어나서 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아마 그때가 가장 부모에게 제일 힘든 시기가 아닐까 싶은 정도로 정말 정부의 지원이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정말 궁금해요. 미국에 사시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애를 낳고 키우시는 건지. 길 가다가 애기들 막 이렇게 두 명, 세 명 낳으신 분들 보면은 와, 저분들은 어떻게 감당하지? 라는 <laughs> 대단하다, 부럽다 약간 좀, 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또 모르죠. 제가 이렇게 걱정하는 거 이외에 뭐 혹시나 다른 혜택들이 있는 건지 제가 그냥 몰라서 너무 걱정만 하는 건 아닌지 약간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혹시 그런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꼭 댓글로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칠게요. 모두 좋은 날 되세요. 안녕.